어쩌다가 안톤 파블로비치 체호프, 러시아의 의사, 단편소설가, 극작가의 생애를 읽게 되었습니다. 안톤의 어린 시절은 정말 최악인데요. 가정폭력을 일삼는 아버지, 무능하고 무기력한 어머니, 그 환경에 적응해가는 형제들, 그리고 역시 물들어가는 본인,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패배감에 젖어 있다면 타인을 대할 때도 패배감에 젖은 채로 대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패배감에 젖은 사람의 수준으로 대우받게 됩니다. 안톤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또 하나 최악의 상황이 벌어집니다. 빚이 더 커져 가산을 팔아야 하는 상황이 온 것이죠. 마침 그때 안톤의 가족과 함께 살던 한 하숙인이 이 빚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고 하며 어머니를 속여 사기를 치게 됩니다. 순식간에 안톤의 가족은 그 집마저 잃어버리고 쫓겨나게 됩니다. 다른 가족은 모두 떠나고 안톤만 역으로 그 집의 작은 방에 하숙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안톤의 나이 16, 그때부터 혼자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상황에 처해집니다. 부모를 탓하다가 정신을 차립니다. 탓할 시간이 없다. 해결해야 한다. 먹고 살기 위해 최대한 많은 학생들의 과외 선생이 되었죠. 살아남기 위해 정말 부지런하게 그리고 정말 처절할 정도로 검소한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에게 유일한 낙은 동네 도서관 작은 공간에서 책을 읽는 것이었죠. 그 책을 읽을 때만은 사실 다른 중요한 것이 없었습니다. 책에 집중하는 순간은 내 차가 무엇인지, 내 옷이 무엇인지, 내 집이 얼마인지, 내 벌이가 얼마인지 등의 문제가 의미가 없었으니까요. 그러면서 점점 삶의 의미를 찾아갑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이 뿌듯하고 책을 읽으면서 해방감을 느끼며 희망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부모를 이해하게 됩니다. 아, 역사적으로 패배감에 빠져 있을 수밖에 없던 나의 부모는 어쩌면 희생양이구나 하고 말입니다. 여기서부터 차별점이 생깁니다. 본래 패배감에 젖은 채로 살아가던 안톤이 뿌듯함과 의미, 희망, 승리를 추구하게 된 겁니다. 삶에 대한 열정, 애정을 갖게 된 것이죠. 이러한 삶에 대한 열정을 기반으로 살아가자 그런 열정을 가진 채로 타인을 대하게 되고 사회적으로도 삶에 대한 열정이 있는 사람으로 대우받게 되죠. 집까지 뺏기게 되는 불운 때문에 안톤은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었죠. 안톤에게는 오히려 행운이었죠. 추후 의대에 진학하고 글을 써서 학비를 대며 공부하여 의사가 되기도 합니다. 안톤은 어려운 환경을 극복해 나가며 전사 같은 작가의 삶을 살게 됩니다. 말미에는 폐결핵임을 인지하고도 시베리아, 사할린섬 등을 여행하며 수인들의 비참한 삶을 간접 경험하며 글을 씁니다. 결국 이러한 강행군으로 인해 44세의 나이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나는 내 스스로가 진심으로 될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린 시절에 패배감을 가진 안톤처럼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면 죽음을 무릅쓰고도 글을 쓰기 위한 여행을 떠날 수 있는 승리감을 가진 안톤처럼 살아가고 있나요?